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훈 강사입니다. 지난주에는 컴퓨터에서 다운받은 파일 쉽게 찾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다운받은 그 파일을 찾고 관리하는 모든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피씨에서 파일을 찾을 때는 파일 탐색기에 들어가면 되는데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는 내 파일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거기서 모든 파일을 찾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메일에서 첨부 파일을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에프 파일인데 이것을 저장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파일 열기가 나오죠. 여기 터치하셔도 되는데 이것은 금방 사라지기 때문에 다음에 찾을 때 좀 난감하죠. 그럴 때는 홈 버튼 누르신 다음에 내 파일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내 파일은 바탕화면에서 손가락을 위로 올리신 다음에 검색에서 내 파일 검색해 보세요. 내만 치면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파일을 자주 찾겠다 한다면 이것이 바탕화면에 나오면 좋습니다. 그래서 길게 누르시고요. 앱 위치 찾기 터치, 그리고 다시 한번 길게 누르신 다음에 홈 화면에 추가 누르게 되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내 파일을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방금 전에 다운받았던 피디에프 파일 여기 있죠. 여기서 찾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정확한 위치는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은 다운받을 때 피씨도 마찬가지지만 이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되는데요. 여기 들어가 볼까요? 이 폴더에 있는 거죠. 오늘 다운받았던 것이 여기 있는 거죠. 이번엔 카톡에 있는 사진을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카톡으로도 첨부 파일을 주고받을 일이 많은데요. 자, 한글 파일이죠. 이것도 다운받아 볼게요. 자, 그러면 내 파일 다시 들어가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근 파일에서 열어볼 수 있는데 정확한 위치는 아닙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 들어가 볼게요. 어? 카톡에서 다운받은 파일은 다운로드에 들어가지 않네요. 그러면 이때 이 정확한 위치가 어딘지 살펴보려면 이 파일 위에서 손가락을 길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더보기 점점점 눌러보세요. 그러면 여기 상세 정보 있죠? 그러면 저장 경로가 나옵니다. 내장 메모리, 카카오톡 다운로드, 이곳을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는 카테고리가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내장 메모리 들어갈 때 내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폴더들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카카오톡이라고 들어가셔야 되겠죠? 카카오톡 다운로드 여기 들어가 볼까요? 근데도 안 보이죠? 그때는 크기를 터치하신 다음에 날짜를 선택해 보세요. 근데 이천십구 년이죠? 이 화살표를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최신순부터 정렬이 돼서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 한글 파일 보려면 터치하시면 되겠죠. 또 파일 찾을 때 이렇게 찾으셔도 되지만 검색 버튼 눌러보세요. 그러면 어제 다운받았던 것들만 볼 수 있고요. 또 일주일 안에 다운받았던 것들, 한 달 안에 다운받았던 것들을 이렇게 볼 수 있고, 아니면 카테고리별로 찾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피디에프와 한글은 문서이기 때문에 문서 터치하면 볼 수 있겠고, 여기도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날짜 선택하면 이렇게 정렬해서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이거는 문서 폴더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길게 누른 다음에 정확한 위치는 더보기에서 상세 정보에서 찾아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이번에는 메일에서 압축 파일을 다운받아 볼게요. 저장. 압축 파일은 풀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파일 들어가 볼게요. 여기 압축 파일이 있죠? 하지만 이 정확한 위치는 보통은 다운로드 폴더에 있을 겁니다. 여기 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 스마트폰에 있는 압축 파일을 한 번에 다 보시려면 여기 압축 파일 있죠? 여기 선택하셔도 우리 스마트폰에 있는 zip 파일을 전체 볼 수 있습니다. 압축은 푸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화면 터치하고 압축 풀기 누르면 되겠습니다. 압축 풀기 눌러 볼게요. 그러면 압축 푼 위치가 어딨나요? 여기 내장 메모리 다운로드 폴더 압축 연습에 있습니다. 뒤로 가볼게요. 보통은 압축 파일이 있는 그 폴더에 압축이 풀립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있기 때문에 이제는 zip 파일이 필요 없겠죠. 그러면 이것을 길게 누르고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축을 풀 수 있는데 압축하기도 될까요? 가능합니다. 뒤로 가볼게요. 자, 이미지를 터치한 다음에 여기서 길게 누르고 이 다섯 장의 이미지를 압축해 볼게요. 여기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요. 여기 카테고리에서는 압축이 안 되고요. 내장 메모리에서만 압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폴더별로도 이렇게 길게 누른 다음에 화면 터치하고 더보기 눌러서 압축할 수 있고요. 아니면 다운로드 폴더 들어간 다음에 이 두 파일을 압축해 볼게요. 하나는 길게 눌러보세요. 선택됐죠? 그리고 두 번째를 터치한 다음에 더보기 누른 다음에 압축 됐죠? 파일 이름을 문서 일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압축. 그러면 방금 전에 압축한 파일도 다운로드 폴더 안에 있습니다. 이것을 메일로 보내려면 어떻게 할까요? 길게 누른 다음에 공유 버튼, 메일 들어가면 첨부가 되어 있죠? 상대편 이메일 주소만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사용하지 않으신 분도 계시겠죠? 메일 보낼 때. 그러면 네이버로 보내볼게요. 네이버 터치한 다음에 왼쪽 상단에 점점점 누르시고 메일 들어가 보세요.
플러스 있죠? 받는 사람 이메일 주소 쓰시고 여기 첨부 파일 있습니다. 여기서 파일 첨부 선택한 다음에 파일 있죠? 우리가 압축 파일이 어디 있다고 했죠? 맞아요. 내 파일에서 다운로드 폴더에 있었죠. 여기 문서 일 점 zip 파일 있죠? 요거 선택한 다음에 완료 누르시면 첨부가 됐죠? 그리고 보내기 버튼 누르시면 압축 파일도 보낼 수 있습니다. 내 파일 와서요. 파일 보는 방법을 좀 안내해 드릴게요. 저장, 공간, 분석 누르게 되면 파일별로 차지하는 용량들을 볼 수 있죠. 그리고 휴지통이 있고 중복 파일 있고 그 다음에 용량이 큰 파일 이렇게 보입니다. 중복 파일은 두 개 있다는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선택해서 삭제하시면 되겠죠. 용량이 큰 파일은 여기 선택하시면 우리 스마트폰의 가장 큰 용량 순부터 이렇게 쭉 나열이 되는데 이것도 내가 용량을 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기본적으로 이십오 메가바이트 이상인 것은 다 표시가 되는데 뒤로 간 다음에 여기 점점점 눌러보시고요. 설정 있죠. 설정에서 큰 파일 크기가 이십오 메가바이트 되어 있죠. 이것을 일 기가로 한번 선택해 보세요. 일 기가 완료 누르게 되면 큰 파일이 일 기가 이상의 것만 추출이 됩니다. 네, 맨 밑이 일 점 이 기가바이트 이상이죠. 문서에서 삭제한 파일을 복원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이 프로필을 삭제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이것이 어디 있을까요? 휴지통에 있습니다. 휴지통은 어디 있냐면 내 파일에 들어와서 오른쪽에 점점점 누르고요. 휴지통 있죠. 삭제하면 삼십 일 동안은 여기에 보관이 됩니다. 여기 있잖아요. 이것도 다시 복원하려면 길게 누르신 다음에 복원하시면 원래 있는 위치로 복원이 됩니다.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사진도 길게 누른 다음에 삭제했어요. 여기서 삭제라는 메뉴가 나오는 게 아니라 휴지통으로 이동이라고 나오잖아요. 이때는 휴지통으로 간다는 뜻입니다. 삭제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복원하려면 갤러리에서 예, 점점점 누르시고 휴지통 들어가시면 여기 있죠. 여기도 삼십 일 동안 있습니다. 길게 누른 다음에 복원하시면 원래 있는 갤러리 위치로 들어갑니다. 다시 내 파일 들어와서 내장 메모리 들어간 다음에 내가 원하는 폴더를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오른쪽에 점점점 누르신 다음에 폴더 추가 누르시고요. 여기다가 폴더 이름 만들어 볼게요. 그럼 여기 비어있는 폴더가 있죠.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에서 내가 만든 그 폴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동 있죠? 이동과 복사 차이 아시겠어요? 이동은 다운로드 폴더는 없어지고 이동되는 폴더에 있지만 복사는 여기도 있고 거기도 있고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이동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로 이동 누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로 이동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뒤로 간 다음에 우리가 만들었던 폴더 있죠. 폴더 이 선택한 다음에 여기로 이동하게 되면 이동이 됐죠. 그러면 원래 있는 그 다운로드 폴더에는 없어졌습니다. 이번엔 복사해 볼까요? 길게 누른 다음에 복사 누르고 이번에도 여기에 복사 누르시면 안 되고요. 내가 원하는 폴더를 찾아야죠. 폴더 이. 그리고 여기에 복사하게 되면 이 파일은 다운로드 있고 폴더 이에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내가 자주 사용하는 폴더를 선택한 다음에 별 버튼 누르게 되면 즐겨찾기에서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에서 다운받은 파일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